오늘 홍수 나는 거. <laughs> 음,
어떻게, 언제 보지, 우리?
네. 어, 뭐, 물새야 보지, 뭐.
매운 고추를 좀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예, 예.
그러면은 작은 고추가 맵다 그런 말이 있는데, 뭐, 오늘 매운 고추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사장님은 좀 싱겁겠다.
그럴 거, <laughs> 뭐 어떤 거죠?
키가 크니까.
상이?
아, 기대하세요.
아, 기대해도 좋은 그런 상이에요?
아,
진짜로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그쵸. 그, 작성하고 전화했는데, 음,
예. 근데 우리 같이 거기 뭐 그랬다가 우리 또 저기에서 막 아래층에서 물 샌다고 신고 들어오고 그러면은 방수하는 사람 만나면 그런 게 좋아요.
예,
연락은 드리고 싶었다는 거, 예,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이따 적극적으로 표현해주세요, 그러면.
아, 적극적인 거야. 저 따라갈 사람 없습니다.
기쁨으로 이제 받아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사모님. 예, 안녕하세요.
어, 사장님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예, 예, 잘 지냈죠? 뭐,
어떻게 하시는 사업은 잘 돼요?
예, 아이, 뭐 요즘 맨날 놀고 있어요. 오늘도 일 없어가지고 그냥 사무실에 나와서 같이 서류 정리하고 직원이랑 그러고 있어요.
어, 예. 아, 그래도 문의는 좀 들어오지 않아요?
문의가 뭐 한 10개 들어오면 막상 이제 제가 진짜로 가서 시작을 하는 거는 뭐 한 개, 두 개, 뭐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예. 어, 아,
네.
그러겠다. 요새는 그런 경쟁업체도 많고, 소개도 많고 하니까, 그쵸?
그렇죠. 네, 불러서 가격 비교하고 여기 이 업체 불러서 가격 보고 뭐 그렇게 하나 봐요.
음, 음.
네.
사장님네 블로그 있지 않아요?
있어요.
거기서 보고 나도 결정했잖아요.
예,
우리 윗집 아저씨랑 다 라인 다 합쳐가지고,
예,
잘 해놨던데.
예. 그 이후로 뭐 문제 있어서 전화하신 건 아니죠?
네, 문제가 없어서 전화를 드린 거예요.
아, <laughs>
그냥 예, 감사하게 생각해서,
예, 아이고, 이렇게 전화까지 주세요.
아, 그 뭐, 그때 워낙 꼼꼼하게 일처리 잘해주셔가지고,
음, 예,
젊은 분인데 일도 잘하고, 나머지고 그러더라고요.
음, 예.
그때 우리 그거 공사하느라고 되게 말도 많았고, 공사 비용 다 똑같이 내느라고 엄청 모이고,
네. 그럼요. 여러 세대가 하면은 그러더라고요.
엄청, 예, 예, 난리 났었어요.
대부분 싸우고.
근데 그거를 여기 윗집 아저씨가 잘 조율을 해줘가지고,
네, 네, 네,
이럴 때는 같이 다 해야 된다고, 돈 똑같이 내는 거라고.
네,
그래서 무사히 공사를 잘했고, 또 좋은 업체 만난 것 같아서,
네, 네,
올해는 뭐 별일 없었고, 작년에 그렇게 수고를 해주셔가지고, 저도 좀, 예, 잠깐 산책 나왔는데, 생각나서 전화 드려봤어요.
네, 네. 아, 그러셨어요? <laughs> 아, 저도 생각 많이 났어요.
네.
사모님이 그때 뭐 우리 일할 때 음료수랑 막 빵이랑 사다 주시고 막 그랬던 게 너무 생각나가지고요.
예.
오히려 보통 그 세대주분들 저희가 이렇게 공사 나가면요. 저희가 싸가지고 간 음료수 뺏어 먹고 가는 분들 많아요.
예. 진짜요?
예.
진짜 의외다. 그런 말 처음 들어봤네.
아유, 뭐 안 챙겨줘요.
어, 그런가?
네. 네.
아, 에이, 서운하겠다.
근데 서운할 건 없죠. 뭐 저희가 뭐 공사비를 다 받고 하는 거니까 우리 그 먹을 건 우리가 챙겨서 가고 그렇게 하는 거니까요.
그래요? 음,
안 챙겨주신다고 해서 뭐 서운하거나 그런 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좀 저희가 넉넉하게 챙겨가지고 있다가 일부러 그렇게 해가지고 갖고 있다가 공사하는 거 이렇게 뭐 중간에 살피러 오신 분들 하나씩 드리고 그런 거죠.
음, 음, 그쵸, 먹고.
네, 맞아요.
이렇게 마음이 넓으니까 잘생긴 데다가 일도 잘하지, 마음씨도 넓지, 말도 예쁘게 하지.
<laughs> 아, 오늘 사모님 뭘 드시고 싶으셔서 진짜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냥 뭐 평범한 날인데, 생각이 나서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것도 공사가 잘못되면 낭패잖아요.
네. 아, 그렇죠. 저희도 골치 아파요.
예, 그럼요.
저희가 AS 계속 안, 그때까지 해드려야 되고, 그건 당연한 거고요.
예. 공사가 크잖아요.
네, 네.
방수공사가. 우선 우리 언제 보지? 언제 볼 수 있는 사이인가?
우리요?
예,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 그래, 그렇게까지요? 아이고, 영광입니다. 사모님 같은 진짜 미인 여성분께서, 아, <laughs> 예,
어, 아, 그래요? 아이, 뭐가 미인이에요. 평범하지. 그냥, 그냥 퉁퉁한 아줌마죠, 뭐.
음,
어떻게, 언제 보지, 우리?
네.
<laughs> 자꾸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제가 <laughs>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어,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어, 뭐, 어, 뭐, 물새야 보지, 뭐.
맞아, 우리는 물 새야 보는 사이죠.
아니, 그러니까 사모님이 그때도 은근 이런 스타일이셨어. 그래서 우리 같이 작업하는 사람들 막 다 뒤집어 놓고 가셨잖아요, 우리. 그래가지고 사모님 그때 한번 다녀가시면 우리 막 배꼽 잡고 막 일도 못하고 막 그랬었어요.
음. 음. <laughs> 아니, 뭐, 힘든 일 하는데 잠깐 웃으면 좋잖아요.
예. 아, 너무 좋죠.
아니, 뭐, 비가 많이 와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좀, 나도 고백하자면, 나도 만만치 않아요.
네, 네.
아, 물이.
아,
아니, 내가 물을 좋아해, 물을.
아, 물을 좋아하신다고요?
예, 물을 잘 먹어요.
아, 집에 정수기에 물 꽉꽉 차 있고 뭐 그런 거 말씀하신 거죠?
예, 정수기에도 꽉꽉 차있고, 나한테도 꽉꽉 차있고.
네. 이 동네 그때 홍수 났던 게 사모님 때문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네.
예, 요 동네가 안 그래도 늪지대 개발된 데잖아요.
그러니까, 예. 저도 사모님 덕분에 많이 컸어요.
음,
좀, 저도 좀 많이 컸죠.
음, 그러니까 커 보이더라고, 진짜, 그때도 일하는데도.
그때는. 아니, <laughs> 나 얘기한 게 사모님한테 그때는 내가 사모님이 이런 말씀하시면 농담하시면 저 얼굴 빨개지기만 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나도 막 좀 대꾸를 할 정도 됐다.
음.
그 말씀 드린 건데 아, 좀,
아, 아, 나는 뭐, 키가 컸다, 뭐 이런 얘기 했는데.
아, 제가 오해했습니다, 사모님.
아, 키가 같이 오신 분들 중에서 제일 크고, 날렵하고,
네, 네, 네,
그러더라고요. 운동한 사람처럼.
네.
음, 음,
제가 그 제가 살이 찌면요.
예.
일할 때 힘들어요. 제가 제 몸무게 달고 다니기가 힘들어서,
아, 그러겠다.
예. 그래서 제가 좀 술을 먹어도, 좀 안주는 좀 적게 먹고 좀 그래요.
음, 체중 조절하느라고.
예, 안 그러면 일할 때 너무 힘드니까. 그러니까 그 전에는 좀 살이 있었거든요.
음, 어,
그랬는데 살을 어떻게 하다가 내가 한번 좀 몸이 안 좋아졌을 때 살이 좀 빠졌어요.
예.
그 상태에서 일을 나갔다 왔는데 너무 가볍고 좋은 거예요.
어, 그렇죠.
일이 편하고.
맞아. 무릎도 안 아프고?
네, 뭐 그런 것도 있고, 허리도 좀 덜 아픈 것 같고,
음, 음,
배가 들어가니까 허리가 덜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종일 일해도 괜찮은데, 뭐, 그래서 그냥 먹는 재미를 포기하고,
어, 그랬구나. 야, 대단하다.
예. 근데 일할 때 너무 편하니까 먹는 재미가 없어지더라고요.
음, 그쵸. 조금 참으면은 유지되고 하니까,
예. 그렇죠. 그러면은 일할 때 하루 종일 편하고, 그래서 저는 이제 모르고 있었는데 살쪘을 때 그 힘들었던 게 그게 이제 살 때문이라는 걸 이제 안 거죠.
음, 맞아.
빠져보니까. 그러니까 다시는 안 찌고 싶은 거예요.
와, 맞아요.
예, 한번 이렇게 살 빠지고 맛을 보니까,
대단하다. 아, 와, 진짜 의지가 대단한 사람이네.
예, 음, 아이, 뭘요. 제가 그냥 제가 편해서 그러는 거죠.
아유, 근데 일한 지 좀 됐다고 그랬잖아요.
음, 꽤 됐죠. 저도. 예.
저도 뭐 지인들 뭔 일 있다고 하면 알려줄게요. 소개할게요.
아, 그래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어요.
근데 안 그래도 소개도 많이 들어온다고 하셨잖아요.
예. 네, 소개해 주시는 분들이 다행히 많아서, 그래도 뭐, 그냥 사업 접지 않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쪽은 진짜 전문가를 만나야지 안 그러면 큰일 나요.
네,
전문가 찾기도 힘들고 그렇잖아요.
맞아요. 진짜 너무 대충 하는 사람들도 많고요.
어, 예, 난리 났는데 큰일 나지.
예, 그냥 대충 해놓고, 뭐, AS도 안 가고 그냥 버텨버리고 막 그런 사장님들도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연락 피하고, 아, 정말,
예, 그래서 소송 걸리고 막 그러기도 하고,
음, 되게 복잡한 일이 생기니까. 작년에 그렇게 사장님 잘 만나가지고,
예.
이제 편하게 살아요.
<laughs> 아, 이런 말씀이 진짜 참 힘이 되는 말씀이에요.
음, 혹시 뭐, 오늘 저녁엔 뭐예요?
오늘 저녁에요?
네.
뭐, 저 이제 서류 정리 거의 다 끝나서요.
음,
점심 먹고 나서 조금만 더 하면은 뭐, 이제 일은 없어요. 그냥 퇴근이에요.
음,
예.
나도 오늘 한가한데, 우리 그냥 잠깐 볼까요?
아, 오늘이요? 어, 좋죠. 제가 사모님 진짜 그때 우리 일 끝나고 나서 거기 우리 옥상에서 삼겹살 막 구워주시고 그러셨잖아요.
내가, 음, <laughs> 네.
아, 제가 오늘은 진짜 사모님 드시고 싶다는 거 제가 꼭 대접할게요.
음,
제가 그전부터 그러려고 했는데,
음,
뭐 고객으로 만난 분한테 제가 좀 뭐 전화드려서 뭐 식사 제가 대접하겠습니다. 뭐 이러기도 그렇고 그냥 사모님이 아니라 사장님이었으면 제가 편하게 그냥 뭐 아, 형님 한번 제가 술 한잔 살게요.
음, 그쵸.
뭐 이럴 수가 있는데 또 사모님이시고 하시니까 여성분이니까 제가 전화를 못 드렸어요.
음,
안 그래도 제가 그럴 마음이 있었는데
진짜?
진짜로요. 그럼요. 사모님이 얼마나 저희 <laughs> 재밌게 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음, 아, 내 얘기 듣고 싶구나.
아, 그럼요. 아, 그리워서 제가 눈물 쏙 빠져요, 맨날.
오늘 입 좀 <laughs> 풀어야 되겠네.
아니, 뭐, 사모님의 입담이야, 뭐.
음,
오늘도 뭐, 이렇게 대단하시고, 그러시니까요.
음, 안 그래도, 그, 브리또 치킨 들어간 거 만들어 놓은 거 있어요.
음, 네.
그거 간식 좀 싸갈게요.
아, 진짜로요.
일단, 예, 외식은 하고, 그 집에 가져가서 먹을 수 있도록,
예, 예. 아, 그렇게 선물까지 준비해 주신다고요?
예, 예. 하는 것처럼 그런 포장재료 다 사놓고, 똑같이 말아가지고 가끔 선물하거든요.
예. 아, 예.
예.
아, 근데
되게 간단한데,
제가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여기 백화점 있잖아요.
예,
거기 백화점에 명품백이 다 동이 났다 그래서 제가 사모님 선물은 다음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괜찮으신가요?
예. 아유, 예, 나는 그냥 요즘 에코백 메고 다녀요.
아, 에코백이요?
예, 패브릭으로 된 거, 그냥, 손가방.
아, 예. 아, 근데 사모님한테는 진짜 명품백이 어울리시죠?
음,
제가 나중에 한번, 예, 백화점에 그 바닥난 명품백이 또 신상이 들어오면요.
예. 아유, 아니에요. 음,
좀 재고가 이제 들어왔다고 하면 제가 그때 한번, 예, 사서 한번 연락드리겠습니다.
음,
그때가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네, 곧 명품관이 없어진다는 얘기도 있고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러면 에코백 중에 명품 브랜드 있거든요.
아니, 됐어요. 그냥 저는 백으로만 사드릴 거예요.
됐어요? 어, 가죽으로?
그럼요.
어, 알겠습니다.
예.
음, 아, 명품관이 곧 없어진다고 하는데,
네, 음, 맞아요. 거기 철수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꼭 그랬으면 좋겠네요. 요즘 <laughs> 일거리도 별로 없는데.
아예 괜찮아요.
음,
우리 그러면 이따가 뭐 먹지?
이따가요?
뭐, 등갈비찜 이런 거 좋아해요?
등갈비찜이요?
예.
아, 저 진짜 후끈 달아올랐어요, 지금.
예, 한우 육회랑 김치찌개 파는 데 있어요, 집 앞에.
진짜로요.
예, 새로 생겼는데,
아, 나 왜 못 봤지, 거기를 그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어, 그랬어요?
네, 네,
한 2달 전에 생겼는데,
네,
저기 이웃들하고 같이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네,
거기 지금 띄운다고 브레이크 타임도 없어요.
네,
어, 아무 때나 와서 먹어도 된다고 사장님이 그랬어요.
어, 예,
홍보 많이 해달라고. 아무 때나 가도 돼요.
예,
점심시간 지나도 되고, 맛있는데요.
음, 좋네요. 예,
예, 거기 갈까요?
예, 그렇게요. 제가 여태까지 등갈비찜을 딱 한 번밖에 못 먹어봤거든요.
맛있잖아요.
예. 그리고 친구들이랑 뭐 지인들이랑 이렇게 술자리에서 등갈비찜은 잘 안 가게 돼가지고 이 노가다 하는 사람들 뻔하잖아요.
음, 음, 그래서 뭐,
그냥 삼겹살에 소주 그냥 무조건 그런 식이다 보니까
어. 아, 네, 맛있죠, 그게.
네,
음, 이따가,
등갈비찜 너무, 너무 좋습니다. 네.
예, 그럼 차는 갖고 오지 말래요?
아우, 술 한잔 해야죠.
예.
그래야죠.
그러니까 뭐, 그 사무실이 여기서 차로 좀 얼마나 된다 그러지? 거리가?
제가 차로 가면은 한 10분, 15분 정도 걸리고요. 걸어서 가면은 한 30분 정도 걸리는데,
음, 음, 음,
뭐 요즘 일거리도 없어갖고 일도 잘 못해서 뭐 그랬으니까 뭐 슬슬 걸어가죠.
음,
뭐 이따가 시간 맞춰서.
예, 그러면은, 뭐, 오늘 뭐 저녁 약속은 따로 없었고요.
예. 아, 없었어요.
쭉,
있어도 사모님이 전화 주셨으면 있어도 취소하죠.
저 오늘 한 내일까지는 집에 혼자 있거든요.
아, 예.
저도 뭐 늦게까지 놀다 가도 마음은 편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늘 홍수 나는 거. <laughs> 저도 좀 많이 컸죠?
예.
예.
음,
홍수는 모르겠고, 얼굴이 빨개질 것 같아요.
음.
홍조는 있을 것 같은데.
아, 홍조로요.
아, 그러고 또 매운 고추를 좀 먹고 싶은 생각이 들어서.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은 작은 고추가 맵다 그런 말이 있는데, 어, 뭐, 오늘 매운 고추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청양고추가 맵잖아요. 작고.
그렇죠.
응.
그러니까, 그, 매운 고추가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원래 사람도 키 큰 사람들이 좀 싱겁고 그렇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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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죠.
아, 그럼 사장님은 좀 싱겁겠다.
그럴 거, <laughs>
키가 크니까
그렇겠죠.
싱거운 맛.
예,
이따가 맛있는 거 먹고, 그러고 뭐, 분위기 괜찮으면 얘기를 또 해도 되고, 혹시 뭐 원하는 거 있으면은 얘기해줘.
예, 예,
아니면 좋은 카페 가던가.
예, 예. 아, 예.
그, 사장님 혼자 살아요?
저는 혼자 살죠.
아, 독립했구나.
아니, 독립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게요. 제가 이쪽 동네에서 일을 배웠고요.
네.
근데 제가 그, 고향은 여기서 좀 멀어요.
음,
예, 제가 잘한 데는 멀고요. 그래서 그냥 서울에 올라와서 지인 통해서 이렇게 해서 제가 좋은 사장님 만나서 일을 배우기 시작한 거라서, 네, 그러니까 뭐 이 동네에 터전이 된 거죠.
지방. 음, 네.
자리를 잡게 된 거죠.
음,
그게 독립을 제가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그렇게 된 거죠.
음, 그럼 나중에도 뭐, 이 근처에서 계속 살 수도 있겠네요.
그래야 되지 않을까요? 그냥 평생 어차피 예, 여기서 터를 잡았으니까.
여기서, 어, 그죠. 지방에서 올라와서 수도권에 자리 잡은 건 아주 잘한 거예요.
예, 저 집도 많고 저희 고향에는 이 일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음, 맞, 맞아요.
예, 뭐 먹고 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맞아요. 지방은 근데 뭐 개인 사업을 많이 하잖아요.
예, 예,
아니면 공무원 같은 거 많이 하거나.
예,
그렇더라고요.
예. 그럼 농사 짓는 분들도 많고 어르신들은 뭐 그렇고 근데 젊은 사람들은 다 나가야 살죠.
네, 참. 음,
그 동네에서는 예, 뭐 할 게 없어요.
맞아요. 음, 나오길 잘했어요.
음, 예, 뭐 제가 뭐 공부를 잘해갖고 뭐 그랬으면 모를까.
음, 음,
공부하는 것도 안 좋아하고 맨날 그냥 노는 것만 좋아하고 운동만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음.
예,
근데 기술 가지고 있는 게 참 좋은 거예요.
예,
정년이 따로 없잖아요.
예, 그렇죠.
뭐 공부 잘한 사람들은 잘 올라가다가도 어느 순간 되면은 또 자영업자가 돼야 되는데 서글퍼 진짜.
음,
나와서 뭐 사업을 제대로 하기도 힘들고.
예,
근데 젊은 나이에 그렇게 좋은 기술 배워서 잘하고 있으니 기특하네.
예. 맞아요.
내가 상 줘야 되겠다, 이따가.
음, 어, 상이요?
예.
뭐 어떤 거죠? 상이?
아, 기대하세요.
아, 기대해도 좋은 그런 상이에요?
예. 나 그러고 안 본지 1년 넘었잖아요.
예, 예.
나 살도 되게 많이 뺐어요.
아, 왜요? 나 마른 사람 싫어하는데.
어, 그래요? 그래도 살집이 아직 조금 있긴 한데,
아, 딱 좋았는데, 그때 사모님 진짜.
옷이 한 사이즈가 줄었어요. 작은 거 입어요, 그치?
어, 그래요?
그냥 내 키에 딱 적당한 표준 몸무게, 그러고, 너무 마르진 않고.
음, 아, 그러면 됐어. 아, 난 또. 아, 근데 사모님 말씀은 그런데, 그때도 사모님이 그냥, 그러셨었어요. 그냥 평범한 그 정도였었는데.
<laughs> 그랬어요?
네, 거기서 살을 더 뺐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사모님이 말씀하시기로는 그냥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완전 마른 스타일 되신 거 아닌가 싶은데.
음, 한 5kg 빼가지고,
아, 5kg나요?
예, 지방간도 이제 하나도 없고,
우와. 아, 예.
예, 혈액 수치도 완전 다 정상이고,
네.
그냥 비타민, 영양제 뭐 그런 것만 먹어요.
아, 뭐,
처방받는 거는 없고요.
예.
그냥 내가 원하는 거 사 먹는 정도?
그럼 건강을 되찾으신 거네요. 다이어트 하셔갖고.
그렇죠. 조금 경계선이었는데, 약을 먹을지 말지 고민되던 그런 수치였는데 지금 괜찮아서,
음, 네. 음, 네.
그래도 나도 식단 조절하고 많이 움직이고 그러고 있어요.
아,
수영도 하고, 물을 좋아하니까 내가.
어, 예.
물 많은 데를 좋아하니까.
아, 글쎄요. 저도 <laughs> 물 많은 데를 좋아해요.
아, 그래요?
그럼요.
예, 이거 매운 고추 음식도 잘 먹고,
네. 아,
불향 나는 그런 거, 쭈꾸미 이런 거 좋아하고.
예,
<laughs> 사람 말을 좀 아리까리하게 해서 좀 그런데,
예,
이따 봐서 또,
예.
즐거운 일이 있지 않을까.
아, 그래요?
아,
진짜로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그쵸. 그 작정하고 전화했는데, 우리 잘생긴 사장님 보고 싶어가지고 내가 전화한 거잖아요.
네. 아, 그래요.
아, 지금 얘기하네.
진짜 오늘 저 무슨 로또 맞은 날 같아요.
음,
뭐 맞아본 적은 없지만, 이 로또 맞은 날에도 이 정도로 기쁘진 않을 것 같은데요?
음, 어, 아, 그래요?
예.
아유, 전화를 마침 잘 받아서
음,
그러면은, 한 1시간 뒤에 올 수 있어요?
한 시간 뒤쯤이요?
예,
예, 아이, 뭐, 그 2시까지 제가 일 좀 해야 된다 그런 거, 예, 제가 그냥 뭐 같이 해주면 좋은 거고, 아니어도 되는 거거든요.
예. 아, 급하진 않아요?
예, 저희 서류 정리하는 건 그 직원이 다 하는 거니까, 뭐 지금도 뭐 퇴근하자면 할 수 있어요.
예. 음,
예, 그럼 제가, 집이 바로 여기니까 집에 가서 한 30분 준비하고 30분 걸어가면은 딱 1시간 뒤에 도착할 것 같네요.
그러면, 예. 아, 네. 아, 네. 그러시죠, 그러면.
네, 아, 좋네요. 아, 저 진짜 요즘에 일이 없으니까 막 낮술이 땡기고 그랬거든요. 아, 좋네.
좋겠다. 이따가 재밌겠다.
오늘 낮술도 한잔 하고요.
그래요. 뭐, 시간 많은 거 둘 다 알겠으니까.
예, 예. 근데 우리 같이 거기 뭐 그랬다가 우리 또 저기에서 막 아래층에서 물 샌다고 신고 들어오고 그러면은 제가 직원들 불러갖고 바로 거기서부터 작업 들어가면 되니까.
음, 네.
저 방수하는 사람 만나면 그런 게 좋아요.
네. 아,
예.
진짜 살아있는 기술자가 내 옆에 있네, 그러면.
아, 그럼요. 아, 예.
아, 너무 기대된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저
애인이 있거나 이렇진 않아요?
애인이요?
음,
애인은 없죠. 저 같은 노가다랑 누가 사귀어주겠어요.
왜요? 에이, 아니지.
음,
결혼할 나이 된 것 같은데. 아직 없구나.
나이기는
또 언제 생기겠죠, 그러면?
네, 뭐 생길 수도 있고요. 주변에서 뭐 이제 소개팅 같은 거 얘기도 좀 있고, 예, 뭐 그런 기회가 없지는 않아요, 지금.
음, 음,
예, 그리고 제가 그 바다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일이 막 몰릴 때 몰리고 조금 한가할 때 한가하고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한가할 때는 괜찮은데 여자를 만났을 때 근데 그, 그거를 막 일이 몰릴 때는 제가 막 어떻게 뭐 신경을 못 써주니까, 응, 그때 좀 소원해지고 관계가 그러다가 헤어지게 되고, 나는 일하고 그냥 들어와서 자기 바쁜데,
음, 맞아. 그렇더라. 어, 날씨 영향 받고 막. 음,
예, 근데 뭐 못 써주니까 그거에서 소원해서 뭐 이제 뭐 그러다가 싸우게 되고 뭐 그런 것 같아요.
음. <laughs> 맞아. 맞아요. 근데 나는 그냥 편하게 생각하고 이따가,
예, 예,
보면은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러겠습니다. 제가, 아, 정말,
그 의미 알겠죠?
아, 예. 이 사모님을 다시 뵙게 돼서 정말, 아,
얼굴 보여주고 싶고, 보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아, 진짜 저도 연락을 먼저 드리기가 좀 뭐해서, 예, 사모님이다 보니까, 아, 제가 진짜 사모님한테 연락은 드리고 싶었다는 거, 예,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잘했어요. 음, 음, 이따 적극적으로 표현해주세요, 그러면.
아, 적극적인 거야. 저 따라갈 사람 없습니다.
그래요?
예, 놀라지나 마세요.
아, 그래요?
깜짝 놀래갖고 이거 뭐 하는 거니? 막 이러면서 막 저 꺼져 막 이런 소리 하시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기쁨으로 이제 받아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너무 돌발 행동일 텐데 괜찮으시겠어요? 음, 그런 것도 있대더라.
괜찮아요.
남자가 하는 돌발 행동에 여자는 심쿵한다는 그런 것도 있대더라.
아, 맞아.
예, 예. 오늘 계속 계속되는 심쿵 속에 사모님 진짜 뭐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하고 나오시도록 하십시오.
각오해야 되겠다. 어, 예, 나도 이제 들어가서 준비하고, 이따가 거기서 봐요.
네, 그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전화해요.
네, 전화 드릴게요, 이따가.
예, 알았어요.
네, 네.
예.